그렇게 하고 교도소 들어가서 저를 전도하신 분이 있는데 저한테 먼저 귀신이 있느냐라는 질문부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나는 귀신을 본 적이 없지만 제 친구가 귀신을 보는 친구가 있었었거든요. 그 생각이 나서 그 언니한테 언니 나는 못 봤지만 귀신이 있다는 거는 내가 인정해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귀신이 있는데 신이 없겠냐. 그래서 내가 언니 신이 왜 없겠어? 아니 이게 신이 없으면 왜 이렇게 사냐. 고통스럽게 일주일 동안 타사하는 거, 동사하는 거, 아사하는 거 다 봤잖아요. 저렇게 사람이 한 민족이 얼마나 악한지 몰라요. 제가 이게 신의 조작인 것 같다. 내가 이렇게 표현했어요. 신의 조작이 아니고는 아니 어떻게 한 나라 한 민족에 같은 사람의 탈을 쓴 사람이 남자가 여자를 때려 죽일 수가 있어. 말이 안 돼 이거. 자기네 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사람들을 서로 때려 죽이는데도 이게 지금 가만히 있잖아. 누구도 뭐라고 안 하는 것은 신이 저주를 내리기로 이 땅에 작정을 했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이 땅은 저주로운 땅이고 이 땅 망할 놈의 땅이야. 이분이 제 입을 딱 막으면서 절대 저주로운 땅이란 말 하지 마 이러는 거예요. 이 땅이 곧 거룩한 땅이 될 거라고. 근데 그때는 그거를 이해 못했어요. 나중에 나와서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저주를 하고 혼내시지 사랑하지 않는 땅, 거룩한 땅이 아니 될 땅을 위해서는 하나님이 관심을 끄신대요. 이스라엘을 하나님 미워하시는가요, 여러분? 너무 사랑하시잖아요. 그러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사랑하시지만 그들을 다 저 지옥불에 떨굴 수 없기 때문에 때로는 이 재앙을 주시면서도 계속 희망을 주시잖아요. 절대 죽이지 않으세요, 그들을. 그게 그 땅이 거룩하게 되기를 위해서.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무서운 거 알잖아요. 특히 다른 나라보다 더 잘 알죠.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인데 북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.